파이팅 가보자.
파이팅.
여기 왼쪽. 뒷점부 뛰어야 돼 형.
아우.
정글 여기 뒤에. 정글 되었다.
안 알아?
치료킷에 디바.
노리콜? 리콜 없어, 리콜 없어.
저 케어줄게.
정크짤.
쿠키 줄래요?
나이스.
그래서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이거.
피 다 썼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주방 다 썼어.
나 힐 한번 가능한가?
나 터치 내가 할게,
이쪽 방 안에 트레 있어요.
나 터치 안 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다리에 정크, 다리에 정크.
오!
테레지 않았어?
아, 마다리 안 맞았다.
나눠줄게 이거 이거.
좀 조심.
안 보여.
나 터치.
오케이.
아 까비.
나 터치하고 있어.
그
오.
아 여기 오른쪽 아래 있어.
아, 내 쪽에 트레, 내 쪽에 트레.
오른쪽 아래. 여기 정크.
아,
누가 지어놨어?
트레 노리콜.
거점 먹었어.
아 근데 얘기가
트레 짤.
이거 아나 한번 볼게. 아나 아나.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원. 힐 밴 빠졌고. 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너무 오케이.
할벤 브린이 떨어져봐요.
힐 밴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떨어져 있어요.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루시 보는 중, 루시 보는 중.
야, 뒤에 정크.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위에 사공디. 아, 사공디 필.
다음 아나?
나이스.
이게 아나 보는 중, 아나
저희 불이
아나
보는 중.
없어요?
개피.
아나 아나 아나. 안 왔죠, 안 왔죠.
디바 지어놨어?
야 터치.
아노이스 갈 준비. 비트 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노. 안 왔죠. 비트, 야, 비트, 솔비트, 솔비트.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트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 밀러 갈래 이거?
오.
아, 밀러 가야죠. 아, 까비. 와, 야, 정크.
맞아야겠어요.
먹었네.
아, 내 쪽에 덫이랑 아나 있다.
브린 오른쪽 오른쪽.
네, 저 힐 밴 맞았어요.
건너 건너.
아나 와, 아나 와. 루슈까지.
제 앞에 막아줘요. 때려 때려 때려.
이랬어요?
루슈 아나가 구멍이구나.
저기 트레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트랙 개피, 트랙 개피.
굿, 굿. 궁 못 빠졌지? 아무것도 안 빠졌지? 오케이.
미는 건 계속.
정크짤 정크짤.
나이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죽었어.
오. 좀.
아, 뭐야,
루슈 원, 루슈 원?
개피.
루슈 원이야?
정면이야?
까비, 까비.
브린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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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정크 보자. 트레, 정크 보자.
왼쪽 시작하자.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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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나부터, 아나부터, 이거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씨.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다 잡을게. <clears throat> 그래도 짤? 야, 할만해, 할만해.
나 뒤에 물려 트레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내가 못 지켜주겠다. 나 짤.
좋았다.
비트, 야, 비트 뻘이다.
트랙 케어 가능?
아, 나 더 걸렸어.
디바 딜 먹는 중.
브린이 무조건 제 쪽에.
어.
루시오 개피.
브린이 뒤로 와요. 뒤로 뒤로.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네. 오.
나이스.
어?
뭐야?
방벽 썼는데?
트랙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정크가 저길 막고 있어서 안 밀려.
그렇지. 야, 디바 개피야? 아, 디바 개피야.
이거 한번 흘리고 가야 돼.
자리야가 패싱할 거야. 나 가줘야 돼 형.
저 여기로 주면 돼요.
트랙 개피. 트랙 노리콜이야.
나이스.
나이스. 잘했지는 중. 야, 나노 자리에 온다 얘네. 오케이. 아, 아나 수면 빠졌고 반피. 나 호빵 3초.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내 쪽에 공 떴어.
아, 여기 잘해봐, 잘해. 야, 잘해, 잘해. 야, 나 호빵 있어, 호빵 있어.
오.
개피야, 개피야.
잘해 쳐봐 얘들아. 나이스.
부활하세요 숨어서.
네. 어 트레 때문에 숨은 게 안 돼요.
트레 쳐줄게, 트레 쳐줄게.
지었어.
아, 꼈어. 미안, 미안, 미안. 나 정커 봐줄게, 정커 봐줄게.
디바로 바꿨다.
아, 나이스.
홍정크 필 힐벤.
아, 까비.
어.
잠깐만.
정말 났네.
힐벤인데 저거.
오케이. 나 힐 좀만 가능? 오케이. 2층, 야, 2층 온다, 2층 온다.
지금 갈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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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이어 온다.
뭐 어디 갔어 우리
정커 공을 흘렸어. 자, 트레 뒤에, 트레
야, 나
우리 화물에
뒤에.
물린다.
트레 원, 트레, 트레, 트레.
우리가 아나 트레.
노리콜 노리콜.
아, 나한테 온다. 나노 디바. 쏘리.
나이스 트래컷.
어머나.
트레 조심해. 거기 디바 간다.
아.
응.
있었구나.
잠깐만 화물에 이거 애들 있는 것 같은데.
개피 개피 정크 개피. 아. 이게 안 죽네.
아 저기 안 죽네.
아, 정커, 정커, 정커. 정커 짤. 아, 나 죽었다.
어머.
에이.
예예.
아, 호빵을 좀 더 빨리 써야 돼. 아, 나이스.
오.
파울 터치 못해 나.
어.
프로장 이거 카페 써야 돼.
오.
나 070.
나이스. 그럴 때 시프트 쓰는 거야.
트레 빠졌고. 오케이.
내가 밀게.
나도 정면 띄워줄게. 기다려봐. 있고. 천천히 할게.
오른쪽 돌아요. 동팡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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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아.
아씨.
깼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화물 내가 잡을게. 기다려.
오. 아. 아 뒤에 정크랫 있었어요.
뒤에 저 떨어져.
어우 떨어졌다, 떨어졌다.
반벽 켜.
뒤에 정크, 뒤에 정크, 하늘에.
뒤에 불이.
네. 어 방벽이 없다.
트레 반 2층.
어.
아, 여기 팀.
거기 위도 2층에.
와! 나노크레 다카실? 하나 둘 셋! Let's go! 끼들아!
슬슬 빠지는.
한조 족발 봤어요.
드드득. 살려주세요! 씨부레! 살았어, 살았어!
마우가 여기 잘랐다. 메르시 볼게요.
들어와 주세요.
야, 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지렸다!
방 안에, 방 안에, 호그.
빨대 끊겼어요?
아니, 너무 무서운데?
어머.
나이스.
힐 밴이 안 들어갔네? 깨구락지, 깨구락지. 이제.